와야 돼, 이쪽으로 이렇게. 4대 5인데 근데. 야, 5명으로 다 왔는데.
아니 나 씨발 강탈 들고 있네.
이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죽어, 니 글로 가면.
왜? 뭐 있나?
그 스트레시 글로 왔다니까. 어?
어딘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거기 있는가 보다.
아 씨발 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네. 오지마, 빼, 빼, 빼야지, 빼야지. 끌린다, 끌린다. 와꾸미만! 와꾸 뭐하노, 와꾸.
왜, 아, 씨발, 존나 쫄았네.
시급하노?
이 새끼. 호구호구호구, 그러니까, 이 새끼.
뭐 씨발 병신 같은 게
이 새끼.
존나
아,
야, 정글 씨발 졌다.
시급하네.
저거 아마, 한 시작하기 전부터 저리 쫄아가, 아마.
씨발.
<laughs>
<laughs>
존나 강하게 또 압박하네 또.
뭐야?
어? 아니 나 강타 들고 있어갖고 강타 한번 더 줬다.
아, 옛날에 이거 투광터 들면은 그거 안 됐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강타를 들고 있지? 전판에 내가 점화 들고 있었는데.
일반이랑 랭이랑 다르잖아.
아 그런 거. 아! 개새끼야.
어디다 쓰노, 빗자루를.
아, 씨발.
아 지금 1렙 자 빗자루가 끄는 거야 이제?
이제 캠프를 그냥 이래 돌아야 되겠더라, 이거. 안 그러면 뭐, 시간 손해 존나 많이 봐. 캠프를 안 돌면은.
새끼. 아 저 이제 리얼이야? 로아 로아. 나이스.
왔다, 1타 2피.
아 이겼다. 저 빗자루 하는 거 보여.
존나.
이제 신찮네. 아. 이랩 찍으면 죽이러 간다 진짜. 가자 가자. 아 까비 까비.
아, 저 쓰레쉬 무빙이 예술인데.
침착하네.
어? 퍼스트 블러드?
신고식 원래 모르나?
한번 잡나?
원래 뭐 덕후 원래 저런다.
한번 잡나? 어, 아씨. 어, 아씨.
아
야, 그러고 지라. 아.
이겼다, 이겼다.
새끼가 이거.
저 까딱하면 잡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맞추면 내가 전멸 쓰고 더 갚을게. 아 3대 때만 갈까? 창을 좀 시게 해갖고.
이블린이지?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야!
이블린, top 이블린, top 이블린.
어? 아, 비전? 3초. 3초. 가자, 가자, 가자. 3초, 이 새끼야. 까비. 나이스. 아!
아, 아깝네, 씨. 조금만 뒤로 다 점멸 쓸걸.
괜찮다, 괜찮다. 이득 봤다. 새끼들이.
무시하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무시하는데?
겁이 없어, 겁이.
top에 이블린 있다 그랬는데 저 뭐 우르고 top에 이블린 있다고.
누구한테 그러, 우르고서, 아니, 우르고서 말이 안 되잖아.
어. 아니 내가 얘기했어. 타자로 얘기했어.
아, 됐어. 큰 거만 먹으면 됐지, 뭐. 여기, 여기. 일본인 여기 있다.
아씨.
벽에 마이, 병신 같은 거. <laughs> 벽에 마이.
어우 씨. 안 오나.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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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잠깐만.
안 오나, 이지랄. 그거 한번, 의노.
빨리 와. 막아줘 막아줘. 이제 그 Q라도 막아줘. 맞으면 죽는다니까.
<laughs> 진짜 귀엽노.
맞을 거 왜 갔어? 저 씨발.
귀엽노. 일단 이즈리얼 풀 썼고, 힐 썼나? 힐은 모르겠고. 아니, 와꾸 미만이 이거 쟤들한테 지는 거야, 이거? 넘버 2인데, 이거?
그러니까.
아유, 씨. 제대로 안 하나? 어?
캠프로 돌아야 되겠다. 저기 와드 해놨어.
아들이 씨발, 막, 빙이
와, 저 내가 먹었네 그래도.
그냥 보내버려, 그냥 이거.
다
존나 신기하네.
개새끼. 됐다, 이제.
야, 저거 내가 먹었다. 저거 못 먹은 줄 알았는데.
맛 좀 보여줬다, 이.
강타 잘 쓰네 나. 씨.
귀 나오기만 귀 나봐. 그냥 날 타결, 어? 이거 또 귀 나오, 이거, 어? <laughs> 이제를 맞고 비전? 아니야? 아니야? 베인이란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아, 아깝네, 씨.
새끼들이. 아, 또 타겟팅이 안 맞았노? 왜, 얘들 까부는 게 혹시 그 이블린 오는 건가?
아, 씨발.
그렇지. 그렇지. 잡아. 그냥 이블린 잡아, 그냥. 보내고.
됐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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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좋았다. 앞에 어그로 좋았다. 어그로 좋았어. 뭔데, 니 지금 쟤들한테 지금 개처맞고 있는데? 이 보도면 킬, 보도면 킬.
이거 와드인데?
가자, 집에 가. 아, 핑와 깨고 싶다, 이거.
간다고?
아, 잠깐만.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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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야, 윤할게, 윤할게. 이거 먹으면서 윤해야겠다.
누구 먼저 때릴까?
무조건 이제를 패야지.
자, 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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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즈, go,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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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괜찮아, 괜찮아. 이제 go! 이거거든. 됐어. 깔끔했어.
쓰레쉬 살았나?
쓰레쉬 점멸 썼어.
잡았어. 응.
야, 미드 없다, 미드.
미드 빠져도 돼.
잠깐만, 이거 미니언 좀만 빨리. M이 없어갖고.
미미.
오케이. 아, 그냥 궁으로 와야겠다. 궁 타고 와야겠다. 강타, 아, 강타 존나 짜증나네, 씨. 이 새끼들이. 일부러 끌린 거야.
빨간 강타 들어, 빨간 강타.
아, 저마처럼 쓰라고?
아, 뭐 하나도 못 쳐먹나.
응, 빨간 강타 들면 되지. 점하지 뭐. 아니면 슬로우는 걸 필요 없다, 이즈라 가지고.
빨간 카드 한번 돌아보자. 아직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되나, 이거?
쟤도 올라왔어.
나이스.
야, 아지르, 아지르.
여기 아지르 간다. 빠져, 빠져. 니도 빠져. 준수아, 니 죽는다. 됐어.
오씨.
살면 이득, 살면 이득. 나이스.
아, 자는 안 빼나, 자는. 자, 존나 용기 가상하다, 진짜.
우리 곳이 원래 좀 tanky하니까 뭐, 지가 하는가 보지.
오씨, 저거 왜 해야 되나, 저거 왜 살려주나.
뭘 왜 살려?
오.
살리지 마. 나와, 나와.
다 비전을 안 쓰네. 결국 가는구나, 저 친구.
힐 썼어.
됐어, 지기스. 뭐라? 이게 돈이 안 되나, 이게 왜? 됐어.
어디 있노? 궁 언제 되노? 빨리 경험치 먹고 궁 찍어라. 얼마 남았어?
나,
한 두 마리 더 먹어야 되네. 빨간 강타 힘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
됐나? 스킬 살살 넣어봐라. 살살 꼬리 쳐봐라. 궁으로 되면 날라갈라니까. 비전만 빼줘, 비전만. 됐다, 됐다, 됐다.
비전 뺐다.
잠깐만, 가기 좀 애매한데?
애매한데, 그래.
아, 가기가 애매한데?
가자, 가자. 적불로, 자, 적불로 틀로 가자. 우리 투광 다 해가.
응. 응. 니 먹을래?
아니, 니 먹어, 니 먹어. 이 새끼가 빨간 강타 이럴 때 쏘는 거지.
네.
잠깐만, 친구 들어온다. 적 친구 들어온다.
빼자.
저 친구 들어와. 걔안나. 삭 무빙.
이거 잠깐만.
잡아, 잡아, 잡을만 한데? 잠깐만, 죽었네, 이거.
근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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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점멸 쏘고 나 도망간다.
나도 와요. 아, 씨발, 점멸 썼는데.
됐어.
잠깐만.
됐어. 됐어. 일단 살았어.
욕 먹겠네, 아들.
궁 되나?
공학 찍어 치라.
와봐, 와봐. 쟤도 와봐. 내가 궁으로 갈게. 여기, 여기.
제드.
여기 와봐, 여기 와봐. 가게, 가게. 궁 써줘, 궁 써줘.
궁 써줘, 궁 써, 이제. 그렇지. 그거지. 와, 지렸다, 이번에. 리시 이빠이.
그래, 쟤도 화이팅.
이거 때려야 돼, 이거 때려야 된다, 이거 때려야 된다, 이거.
화이팅.
나이스. 어휴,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와봐, 와봐. 피해.
존나 열받겠다, 자들.
아씨.
가는 중.
아지르 좀 해.
아직 끝난 거, 게임은 아직 끝난 거 아니다.
보니까.
끝났나? 같이 죽으러 왔어? 뭐야, 1+1. 뭐, 이 새끼들, 뭐, 아니, 이 새끼들이, 어? 뭐야, 이 새끼들이.
<laughs>
1+1인데?
아니, 그냥 와갖고 따다다닥 맞아주던데? 새끼들이, 나의 창끝은 무서워, 이 새끼들아.
그러면은, 쟤들 집에 가야 되겠다. 다들 4명 다 죽었지?
되나, 이거? 모르겠어. 아, 이즈리얼은 살았었어. 광타, 이거, 광타 은근 괜찮은데, 이거?
응. 자.
야, 오르고 뭐 쉬지 않고 계속 때리노.
자. 모르고? 그 막 따발총 같은 거 쏘는 거 있잖아.
쉬지 않고 계속해.
한 세네 발 쏘던데?
아, 세네 발이 아니야.
그래? 나 집에 간다, 이. 희한하게 항상 돈은 혼자 떴더라, 이.
나도 도망가는데 돈 들어오더라.
궁 20초. 이블린 살았고. 할만한데?
포탑 다이브는 안 하지, 니는.
우린 좋은데. 보선 포탑 다이브 하면 좋긴 해. 가는 중. 그냥 윗부시 다 먹어놓게. 왜래요, 왜래요?
왜래, 왜래.
전멸, 전멸.
아무것도 없네, 여기.
쓰레쉬 풀 빠졌고. 새끼들이 아직 겁이 없네. 나 간다?
어?
나 간다?
안에!
나 간다고.
궁원!
나 간다고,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잠깐만, 이거 안 죽었어? 나 빨간 강 다 맞고도? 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되지.
코인 먹을까?
어떤 거?
어.
타월, 뭐야? 타월 깨자, 타월.
아, 나,
타월 깨자.
그러니까, 이거 깨면은 돈 좀 나올 것 같은데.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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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laughs> 아니, 데리고 갈수록 뭐 뭔가 자꾸 과감해져. 깜짝 놀랐네, 전멸 쓰길래.
오우씨.
야야야야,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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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타워 때려, 그냥.
어.
3대1인데, 씨, 3대1인데 타워 때려, 그냥. 쫄지 말고.
응.
서로 살겠다고 타워 안 때리고 도망가는 거, 어어?
어허.
망했어, 일단 망했어.
어?
몰라, 망했어. 하나만 잡아, 하나만 잡아. 파이팅! 파이팅! 난 너희들 응원해.
이제,
됐어, 이블린 잡아.
어씨.
됐어.
야, 미쳤어. 그래도 이건 한 개 가져야지. 하고, 자, 이렇게 된 이상,
<coughs>
너희는 이제 아무도 도망가지 못한다.
이걸 팔고, 핑크 하나 사고.
난 이블린 잡았어.
어? 아, 잡았나, 우리 하나? 됐어, 잡았으면 됐어.
이블린 내가 잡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빨간 다 걸어갖고.
포탑을
아, 시궁이 돌아갔었는데, 내가 지금 쫄아갖고 뒤로 뺐네.
안 보인다? 나서스랑 애들, 보드 애들 안 보임. 미드 조심.
응. 그래서 와드 주고 있네.
아, 존나 아파.
전화 나왔노?
누구? 전화 누가 나왔노? 여기 핑크, 여기 핑크. 쓰레쉬 어디 갔지? 쓰레쉬 안 보임?
아지르도 안 보인다.
피해주고. 아, 어디 갔지?
오, 왜 글로 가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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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요?
어어어!
깜짝이야.
어어!
아하, 아하. 맞지?
역시 존버는 승리. 뭐야 이거?
야, 저 싸워야 되나? 내려가자, 제드야.
아! 으이야! 에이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와, 와.
제드, 일로와. 다 뺀다, 야들.
아우!
아, 동선 낭비.
이런 거는 좋은 거야.
정선나. <laughs>
좋은 거야, 좋은 거. 아주 좋았다.
여기 곧 나오는데.
이런 거는 아주 좋은 거지. 동료를 살리기 위한. 어이야, 새끼들이. 야, 저 새끼 왜 이렇게 키워놨어?
누구? 아지르?
씨발. 뭐, 가족.
내가 안 개았어.
간다. 나 간다, 형. 나 간다. 대천아, 나 여기 가고 있어. 개새끼야. 평타.
아지르가 안 돼.
잠깐만, 어이! 대천아, 나 미안해. 나 너를 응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새끼들.
너만 살면 돼.
잠깐만. 자, 블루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 블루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응.
아, 이블린도 있는데? 잡던가, 이블린 잡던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그렇지, 다 잡아라, 씨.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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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이고, 씨.
진짜 넘어가 붙다.
에이씨.
붙어, 붙어, 붙어. 개한타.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알파! 더 때려! 끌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승리한다!
쟤들 어디,
죄송 알파.
아, 나이스.
쟤들 또 뒤로
나이스!
좋았다.
이게 바로 마이 그 자체지.
와꾸 제드라니까, 와꾸 제드.
아, 뭐라. 적팀 5표 반? 항복하고 이지랄. 아, 더 해야지.
뭐야, 아. 오늘
아. 나.